Get familiar. So if you don't know by now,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
자, 안녕하십니까, 트럭킹입니다. 자, 지금은 전편에 보셨던 미군 부대 갔던 얘기를 마치고 이제 여기 오산 평택이죠. 평택에서 화성으로 이동해서 화성에서 충북 보은으로 가는 짐을 상차하러 갑니다. 원래 내일 또 꽃을 실는 날인데 요즘에 날이 추워서 그런지 꽃이 또 없다는 연락이 못 받아가지고 굳이 뭐 내려갈 필요 있겠나라는 생각에 충북 보은 가는 짐을 상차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오늘 보니까 뭐 콜이 터졌는지 막 단가들이 막 좋더라고요. 그냥 뭐 지금 잡은 콜도 뭐 거의 뭐 충북 보은까지 밖에 안 가는데 거의 뭐 대구 이상 간, 대구 정도 가는 단가로 떴길래 아이고 오늘 요거 잡고 오늘 저녁에는 라이브 방송이나 하자라는 생각으로 이 콜을 잡았습니다. 상차하는 물건은 뭐 체육용품이랍니다. 무슨 체육대회를 하는가 봐요. 충북 보은 실내체육관에서 무슨 체육대회를 하는지 거기에 들어가는 뭐 체육용품이랍니다. 뭐 천막도 있고, 제가 볼 때는 뭐 렌탈품 같아요. 렌탈. 천막도 있고 합판도 있고 뭐 체육용품도 있고 뭐 이것저것 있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 렌탈 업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경호할 때도 보면 이런 렌탈 물품들 오는 걸 많이 봤거든요. 제 그냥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렌탈 용품 같은데 요거 실어가지고 내일 아침에 하차를 하는데 뭐 지게차 상차도 하고 수작업 조금 있는데 이거 좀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길래 아이고 뭐 그 정도 단가면 도와줄 수 있겠다는 생각에 알겠습니다 했죠. 그래서 지금 그걸 상차로 가고 있습니다. 체육용품 뭔지 아무튼 저는 뭐 내일 아침에 일찍만 하차하면 또 내일 또 경기도권에서 시내발이를 좀 하다가 마지막 짐 잡고 내려갈 생각입니다. 아무튼 상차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는 앞편처럼 상하차한 영상도 못 올리고 막 이렇진 않을 것 같아요. Let's get it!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거 산길로 가네. 이거 한 200m만 가면 된다고 하네요. 길이 근데 왜 이렇노? 왜 이렇노? 정상주행 같은데. 저기가. 아, 차 많네. 내일 또 많이 가나 보네, 차가. 아, 차 아닌가?
맞나? 저건 아닌 것 같은데. 공장이 두 군데인가?
예, 여보세요?
예, 이거 보훈 가는 기사인데요.
예, 그 차 놔두다가요.
예.
차 나가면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셔야 돼. 나가는 차, 한 차 나가걸랑이 싣고. 예.
아,
예, 밑으로 내려가라고, 밑으로.
아예 밑으로요?
사장님, 예, 아예 밑으로 내려갔다가 이따 올라오세요.
예. 아, 이따가 전화 주실 거예요?
예, 예?
전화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 예. 네, 전화 드릴게요, 사장님.
예. 아, 몇 대 가나 보네. 아하, 참. 에러 하네, 에러해. 올라가서 한번 확인 좀 해봐야겠습니다. 각자 다른 곳 가는지 아니면 한 곳을 가는지. 상황 보러 구경 갔다 오겠습니다.
자, 물건 싣고 출발했습니다. 자, 물건 실을 때 마지막에 화주하고 작당 모의를 좀 했습니다. <laughs> 무슨 작당 모의를 했냐? 일단 차가 4대잖아, 4대. 오늘 3시 반에 짐 싣기로 했는데 지금 다 나오는데 5시 반, 5시 반. 와, 그래가지고 사장님 어디 있어야지 어디가 하차하는데 입구입니까? 물어보니까 뭐 어디지 말로 설명하는데 제가 한 번도 안 가본 곳이니까 뭐 들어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뭐냐 카카오 맵을 펼쳐가지고 정확하게 어디에 내리냐, 어디 앞에 내가 차를 대고 자면 되겠냐, 그러니까 딱 집어주더라고요. 왜냐면 그 종합운동장 이런 데는 넓어가지고 어디 있다가는 그냥 대기하다가 그냥 어디서 내린지도 모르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딱 어디에 내린지 정확한 위치를 딱 물어보고 딱 거기 내리기로, 거기서 내린다고 해가지고 오늘 가서 밥 먹고, 시간 많으니까 밥 먹고 전체 가가지고 오늘 거기 차를 대고 잠을 자야겠습니다. 화주랑 작당 모의를 했습니다. <laughs> 내일 오시는 사장님한테 미안하긴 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난 오늘 그가 잘 건데 어디 있어야지 내가 마음 편하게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하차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물어봤죠. 세밀하게. 그래서 거기 있으라고 해서 오늘은 거기서 잠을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가다가 오늘 밥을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가다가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서 뭐 먹고 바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Let's get it! 자, 이제 보은군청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여기가 보은 시내 쪽 같은데, 읍내래 되나? 시내래 되나? 하여튼 요 번화가 쪽 같은데 조용합니다. 차도 없고 여기 좀 시골 동네 처음 하여튼 보은이라는 곳은 처음 와봅니다. 처음 와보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면서 밥을 한 끼 먹으려는데 밥을 못 먹었어요. 못 먹어가지고 일단 여기 보은군청 제 가는 하차진 쪽에다가 치킨을 한 마리 배달시켰습니다. 치킨 먹으면서 실시간 방송하고 가려고. <laughs> 아유, 이제 8시도 안 됐는데 할 게 없죠. 할 게 없어. 그래도 <laughs> 이럴 때, 이렇게 시간 남을 때, 이럴 때 실시간 방송도 한 번씩 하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혹시 또, 와, 또 먼저 와 있는 사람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약간 있긴 한데, 왜냐면 내일 아침에 짐 실을 걸 미리 잡아놨거든요. 저는 무조건 1등으로 도착한다라는 생각으로, 1등으로 하차한다라는 그런 신념하에 하차할 짐을 미리 잡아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어야죠. 설마 보니까 다 경기도 차던데, 경기도 쪽에 있는 차들인데 설마 벌써 와가지고 자리를 잡고 있을까라는 설마 <laughs> 그런 의구심이 듭니다. 경기도 차이기 때문에 다들 아마 집에 갔다가 내일 아침 새벽에나 아예 출발하지 않겠나라는 그런 혼자만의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그렇기를 기대해봅니다. 설마 또 차 있는 거 아니겠지 또. 아, 설마 다 왔는데 설마 아니겠지. 설마가 아직까지는 화물차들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역시 없군. 역시 없었습니다. 자, 1등으로 도착했습니다. Let's get it! 이 건물 뒤쪽에서 하차를 한다더라고요. 일단은 저 입구를 틀어막고 있겠습니다. 제가 일단 치킨 시켜놨는데 치킨 못 찾는 거 아이가 또. 씨. 일단 여기서 치킨을 받아가서 제가 여기 체육센터 여기 화물차 비상등이라 써놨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치킨을 받아가서 치킨 먹고 실시간 방송 깔끔하게 하고 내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